어, 오늘 새벽에 미국장이 다우는 플러스로 끝났지만 나스닥은 일 점 팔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죠. 유럽장도 굉장히 약세로 끝났어요. 아시아장은 혼조세로 끝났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공매도 때문에 일부 주식들이 애를 먹고 있긴 한데, 예, 사실 공매도를 예전에 풀어서 작년에 이미 진행했어야 되는데 뒤늦게 하는 바람에 뒤통수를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겁니다. 부분은. 어, 유럽장하고 미국장이 이렇게 세게 깨졌는데 이유를 든 게 씨엔비씨 쪽에 기사를 하나 뽑아보면 이유를 세 가지 정도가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뭘 얘기했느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하나 하고, 그 다음에 그 연준에서, 연준에서 tapering을 좀 더 뭐 이런 식의 예측보다는 이런 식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금 증세 문제. 그런데 올 초에 조정을 받고 후반부에 그 바이든이 경제, 그러니까 그 경기부양책에 대한 얘기를 대규모로 쏟아부은 데다가 음, 어닝 시즌도 긍정적으로 나왔죠. 그런데 시장이 그 반등 이후에 꾸물꾸물 상승 탄력의 속도가 늦더니 이제는 우려 쪽으로 약간 기울고 있는 것 같아요. 조정의 그늘이 또다시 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이 밑으로는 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들을 쭉 거론하고 있어요. 몇 가지 주식 얘기하고. 그래서 인플레이션 얘기를 좀, 인플레이션 상황을 좀 보면 이거는 그 노멀하고 리얼 그 십 년 국채 수익률을 가지고 국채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의 기대 인플레, 어, 국채 시장에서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어떤가라고 하는 부분을 보는 거거든요. 빨리 올라왔는데 이건 빨리 올라왔다고 해서 크게 우려하실 부분은 없는 게, 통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경기가 수축하고 나면 그 다음에 디플레이션에서 인플레이션 쪽으로 넘어오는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일정 수준까지 계속 올라오다가 진정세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도 이제 얘가 올라온 정도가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진정세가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작년 삼월 달에 급격히 수축됐었기 때문에 삼, 사, 오 막 이렇게 그러면 그 기저효과 때문에 삼, 사, 오, 육 뭐 이 정도 쭉 진행되면서 여름이 지나기 전까지는, 여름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그런 기저효과에 대한 영향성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거 이외에 이제 그 supply chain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거론되고 있고, 뭐 슈퍼 사이클 얘기도 나왔거든요, 원자재. 어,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그런 추이에 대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Advisor Perspective에 나오는 데이터인데 뉴욕 연준에서 유아이지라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내거든요. 이거를 만드는 가장 주된 이유는 그 인플레이션의 추세를 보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추세 상승 강도가 굉장히 세게 최근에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기저효과 때문에 움직인다고 사실 봐야 보고 있거든요, 저는. 그리고 연준의 피씨이, 그러니까 연준이 그 기준금리를 조작하기 위해서 보는 게 이건데, 이 피씨이 중에 코어 피씨이 쪽, 이 파란 거, 이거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타겟, 연준 타겟은 이 퍼센트인데 전체 피씨이는 이미 이 퍼센트를 넘어갔지만 씨피아이도 마찬가지고, 이제 타겟 피씨이 같은 경우에는 코어 피씨이 같은 경우는 아직 넘질 않았어요. 그래서 기준금리를 조작하겠는가? 아니, 지금은 타이밍은 아니고, 다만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 얘기를 했죠. 얘가 넘어서서 일정 수준 넘어간다 하더라도 한동안은 어, 통화정책을 움직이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일정 수준 아직 그 시간은 가지고 있는데, 과연 그러면 향후에 이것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위로 올라가서 넘어가는 인플레이션 타겟 움직임이 뭐 내년도 넘어가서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래, 오래 만들어줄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속도를 생각해 보면, 음, 일단 이거는 그 개인 소비 지출 주요 코어 쪽입니다. 잘 보시면 이게 전월비거든요. 전월 대비 얼마나 늘었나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삼월 달까지 아래로, 사월 달까지 아래로 급락했었어요. 그러다 오월 달에 튀었거든요. 이 패턴은 어, 이거하고 보면 재밌습니다. 저축률하고 보면 재밌는데, 장, 어, 코로나 락다운이 발생하면서 급격하게 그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죠. 미국에서. 지급하는 게 그, 여기 조금만 더 볼까요? 지급하는 자금을 초반에는 사람들이 막 그 지출에 쓴 게 아니고 상황이 불명확한 데다가 일정 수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뭐 생필품이나 이런 것들의 저축, 그러니까 일정 부분이 있었겠죠. 소유할 수 있는, 소모할 수 있는. 그래서 저축률이 급등했었어요. 그러다가 사월 달이 최고치를 치고 그 다음에 내려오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최고치를 친 사월 달 이후에 이게 급격하게 증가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락다운이 길어지고 막 이런 문제가 생기니까 결과적으로는 생필품이나 이런 쪽에 어, 수요가 급등했던 이런 패턴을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급등의 요인은 기저효과도 있고요. 전월 급락에 대한 기저효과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재난지원금 지급된 것이 어, 심리적 위축 때문에 저축 쪽으로 쏠려갔던 게 풀려나오는 이런 패턴을 보였었거든요. 최근 패턴은 좀 다른 게, 예전에는 저축 위에 시차를 두고 풀려나왔는데 지금은 바로바로 풀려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월 달에 재난지원금 지급됐죠. 십이월 말쯤에 통과가 됐던가요? 그리고 삼월 달에 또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 개인 소비 지출이 일월 달 급증, 이월 달 줄었다가 삼월 달 다시 급증했어요. 저축률 동일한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래서 지금 이 최근에 급등한 이 물가 상승률의 액션은 결과적으로는 재난지원금을 지급함으로써 이걸 야기했다, 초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향후에 그럼 계속 그 인플레이션율이 폭발적으로 올라가서 문제가 야기되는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인가. 제 생각에는 짧게 생각해야 되는 거하고 길게 생각해야 되는 거 두 가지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짧게는 시장의 변동성을 야기하는 지금과 같은 상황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이 일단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가장 주된 요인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심리적으로 일단 주식시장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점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예전에도 계속 가끔 보여드렸지만 이건 뭐 Q ratio라고 해가지고 자본 대체 기준으로 놓고 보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하는 부분 역사상 가장 높고요. 이건 regression이라 그래가지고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리얼, 그러니까 실제를 적용한 것에 중앙값을 그은 다음에 중앙 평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균 이동 평균선에서부터 떨어진 정도를 따져보면 그것도 역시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그거 이외에 얄디니 리서치에서 가끔 보여드렸던 것 중에 이게 PER band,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PER band인데 PER band가 십 배에서 이십사 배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십이 배에 있어요, PER band가. 그러니까 어, 거의 끝단까지 다 와 있는 상황은 맞아요. 물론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은 가지고 있지만 이 조정 국면이 상당히 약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거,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 PER 배수가 너무 빠르다는 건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조정의 가능성을 계속 가지고 있고 너무 빨리 올라왔기 때문에 최근에 뭐 예를 들면 바이든의 경기부양책이라든가 혹은 어닝 시즌의 긍정적인 실적 발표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어, 급격한 추세 상승이나 패턴을 유지하지 못하고 일시적 상승 이후에 그 힘을 잃어가는 이런 패턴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과도한 가치배수 상승 국면에 있는 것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게 가장 근본적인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인플레이션 유발이나 이런 쪽이 있다 하더라도 이 주가가 이렇게 높지 않다면 주식은 인플레이션은 두 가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 경기가 확장 국면에서 잘 가고 있다라는 측면도 일단 보여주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 또 한 가지는 반대쪽으로 놓고 보면 너무 빨리 올라가면 급격하게 경기를 수축시킬 수도 있고 경기를 위축시킬 수도 있다. 이 양단의 칼을 다 가지고 있는 측면이 있지만 그게 주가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게 가치 배수의 낮은 영역에 있는 거하고 높은 영역에 있는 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정 국면이 굉장히 짧아서 어, 이것 때문에 지금 시장이 계속 흔들리고 있다고 보고 있고, 그 향후에는 어떻게 되겠느냐. 음, 개인적으로 지금 supply chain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슈퍼 사이클 원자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거 패턴 한번 볼까요?
음, 잠시만요. 이게 그 팔십 년대 이후부터의 피씨이 사이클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supply chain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머리를 급등한 것, 이 급등한 건 사실 여기서 폭락한 이것 때문에 급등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기저효과 때문에. 그럼 이 추세가 계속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얘처럼 만들 수 있겠느냐. 공급 위축이, 이때도 공급의 문제였거든요. 어, 일, 이 차 오일 쇼크가 있었기 때문에 칠십 년대. 이때 그런 문제를 야기하겠느냐? 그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supply chain 문제는 결과적으로 코로나가 문제를 야기한 거기 때문에 코로나 문제가 해결되면 될수록 supply chain 문제는 해결이 되는 방향 쪽으로 움직이게 될 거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기저효과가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게 될 거예요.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율은 전년 동월비로 보기 때문에 작년 삼, 사, 오월 달하고 작년 칠, 팔, 구월 달은 다르거든요, 패턴이. 그때는 이미 소비가 좀 많이 살아난 상황에서 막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 칠, 팔, 구월 달 이렇게 가게 되면 어, 작년보다, 그러니까 저, 지금 현재 기저효과, 작년 기저효과에서 커진 것보다는 어, 기저효과 때문에 급격히 올라간 것보다는 누그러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새 스물스물 또 자꾸 인도의 그 변이 바이러스 얘기가 나오고 있고, 최근에 오늘 새벽에 뉴스 보다 보니까 이스라엘의 그 백신을 다 맞은 사람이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는 얘기가 또 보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그 확산에 대해 이게 변이 바이러스에 가-, 백신을 다 맞은 사람이 버-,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다라는 그런 우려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백신을 다 맞았다고 해서 변이 바이러스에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의 포커스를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부분은 결과적으로는 어, 활동성에 대해서 약간 제재를 가할 수도 있다. 제재를 가한다는 게 뭐 본격적으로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고, 그 뉴스 보도에서 나온 것처럼 예를 들면 해외여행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다. 정부에서. 국내 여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면역이 돼버리면 국내 같은 경우는 안전하지만 해외로 나가서 또 다른 변이를 달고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을 따져보면 일단 활동성의 일정 부분, 어, 우리가 예측했던 것보다는 약간 둔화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면, 종합적으로 사실 여름께 정도 되면 이렇게 막 급등하는 패턴, 예, 치고 막 빨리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그 인플레이션 추세는 누그러질 거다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일시적인 이슈지 추세적인 이슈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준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연준이 과거 어떻게 했었냐면, 이것도 Advisor Perspective에 나오는 데이터인데 이 세 가지입니다. 이 기준금리고, 이거는 십 년 국채 수익률이고, 이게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각각 연준에서 했던 액션들이에요. 잘 보시면, 어, 사실 이, 요, 여기 지금 인플레이션율이 안 나와 있는데, 인플레이션을 같이 예전에 했던 걸 잠깐 보면 이, 여기거든요. 이거 글로벌 금융위기 때 급등하고 나서, 그죠? 언제까지 급등했냐면 여기 이제 코어 씨피아이로 보면 한번 내려왔다 급등했다가 다시 재차해서 급등했죠.
그래서 타겟점까지 갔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미 타겟점을 넘었었죠. 근데 이천십이 년에 금리를 올린 게 아니에요. 버냉키 의장이 언제 올렸냐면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달에 이때 올렸습니다. 이때. 그러니까 이때는 타겟 포인트 이점에 코어가 이걸 넘어섰는데도 불구하고 연준에서 금리를 올리진 않았어요. 이천십이 년도 초반부에 보면. 과거 보시면 여기 주가가 이천십이 년도 보시면 이때죠. 이때 초반 부분이 올라가다가 막 조정받고 이런 시기였거든요. 근데 이 연준의 행태를 잘 보면 처음에 대출 프로그램으로 뭔가 그 리먼 브라더스 파산 이후에 잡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큐이를 진행했습니다. 큐이를 진행하다가 그럼 주가가 바닥을 치고 상승하고 움직이고 움직였죠. 인플레이션율도 이제 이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올라온 게 인플레이션율 따라 올라온 거예요. 잘 보시면 따라 올라왔죠. 그런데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이천십 년도 그 팔월 달에 잭슨홀에서 연설을, 전 세계 그 중앙은행장들이 잭슨홀에서 몰리죠. 팔월 달에 모여있는 거기서 큐이투를 언급하고 그 이슈 때문에 시장이 바닥을 긋고 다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또 흔들리니까 Operation Twist 작동을 하고 또다시 그 뒤에 조정이 반복적으로 만들어지니까 큐이쓰리에 대한 액션을 진행했어요. 결과적으로 연준은 과거 행태를 놓고 보면 타겟팅, 이 타겟팅을 넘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올리지 않은 이력을 이미 가지고 있고, 이미 이천십이 년대 금리를 올리지 않게 유지했죠. 가지고 있는 데다가 주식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떠받친 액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제롬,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 행위를 계속 하겠느냐? 저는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하는 게, 하는 패턴이. 다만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어, 일단 이 시기를 놓고 보면 꽤 오랜 기간 동안 사실 타겟 포인트를 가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최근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타겟 포인트를 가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 열린 것 같아요. 이건 이천십이 년도에 타겟을 넘어갔는데 얘는 올해도 타겟을 일정 수준, 어, 찍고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은 오픈돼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제롬 파월 연준이 한마디 했죠. 넘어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에버리지를 보겠다. 이거 치고 올라가느냐 아니 이거 말고 일정 수준 올라가더라도 지켜보겠다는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저는 시장에서 주식시장이 발작을 계속 일으키면 연준에서는 이 tapering을 진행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tapering이 진행 안 되는 게 그러면 그 과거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얘를 밀고 올라온 이 주식시장을 또다시 여기서 창조해서 이렇게 밀고 올라갈 것이냐, 그렇게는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한데요. 어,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per band 움직임 안에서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연준이 과거에 tapering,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금리를 안 올리는 상황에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밀고 올라갔던 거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당히 낮은 per band까지 내려갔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이천십이 년도에도 기껏 와 있었던 퍼밴드가 여기 보시면 십이 배 때 와 있었죠. 두 번째 칸이니까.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이십사 년대도 퍼밴드가 언제 있었냐면 이게 하나, 둘, 셋, 네 번째니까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 십육에서 십팔 배 사이에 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계속 밀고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연준에서 어, 이런 과거의 액션을 취했던 것 때문에 향후에도 그런 액션을 취하면 주식시장이 과거에 있었던 글로벌 금융위기에 있었던 것처럼 밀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건 저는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가치 배수를 극단으로 계속 투자자들이 몰고 가지 않으면 어, 사실은 그럴 수가 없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물론 지금 광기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좀 사라졌다고 볼 수 있는 게 그린 에너지 쪽에서 난리를 쳤던 뭐 근거도 없는 예를 들면 니콜라라든가 음, 뭐 줌이라든가 근거가 있긴 하죠. 줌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도 있는데 광기를 계속 뻗었던 그런 주식들은 일정 수준 다 조정을 받고 어, 재돌파를 못한 상태에서 지지부진하고 있죠. 이 관점에서 놓고 보면 야, 이 광기가 끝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비트코인 쪽으로 넘어가 보면 그렇지 않아요. 이더리움 쪽이 막 나, 또 날아가고 있다는 보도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차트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차, 이, 그 인베스팅닷컴이 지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차트가 안 보입니다. 이, 비트코인 이거 보시면 수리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건 말, 말씀으로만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광기가 아직 끝나진 않아요. 완전히 시장에서 광기가 사라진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 자체로는 일정 수준의 광기는 사라졌거든요. 그러려면 이 퍼밴드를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서 강력하게 빠른 속도로 연준이 계속 뭔가 액션을 향후에 취할 때마다 올라가 주려면 이 과거의 퍼밴드의 상단을 넘어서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거 정도의 광기는 이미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조정받고 머리 들고를 반복하면서 실제로 주식의 상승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연준에서 아무리 이 행위를 과거에 있던 행위를 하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놓고 보면 그런 패턴을 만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supply chain 얘기 나온 기사, 아까 보여드린 이 기사의 내용에 보면 어, 기업들이 점진적으로 그 물, 그 가격에 지금까지 뭐 원자재나 이런 것들에 대한 소재에 관련된 가격들이 어, 그러니까 공장으로 들어온 어, 원자재 가격들이 올라갔겠죠. 그걸 이제 가격에 다시 반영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그게 반영이 되면 이제 수요에 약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또 한 가지는 그 기사 내용 중에 그 원자재 가격이 이익을 갉아먹고 있다 조금씩 라고 하는 얘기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결과적으로 어떤 걸 말하냐면 향후에 기업 이익의 상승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걸 놓고 봐도 그러면 퍼배수가 이익이 늘어나야만 이 퍼밴드를 따라서 주가가 계속 빨리 올라갈 수도, 그 상승 속도에 맞춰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렇지 못할 가능성도 열리고 있다. 지금 supply chain 문제 때문에. 뭐 긴 측면에서 놓고 보면 그렇지 않겠죠. 어, 물가가 안정화되고 매출이 늘어나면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올라갈 수 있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향후에 이피에스가 그렇게 늘어나는 속도가 기업의 이피에스가 빠르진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감안, 그것까지 감안해 본다면 주가는 연준에서 어떤 액션을 취한다 하더라도 반복적으로 어, 탄력을 굉장히 세게 밀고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계속 머릿속에 두고 있는 건 사실 지금 현재 경기 사이클이 한번 크게 움직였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한번 수축됐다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발생한 이 수축 국면이 실제로는 충분히 수축을 일으키고 올라갔어야지 새로운 경기 사이클을 만들고 충분한 다시 이제 재상승 국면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렇지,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짧은 국면에서 반등해서 움직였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생략하고 전체적인 부분을 한 사이클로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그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향후에 경기 확장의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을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을 유심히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어떤 조짐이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그 아직까지는 뭔가 시장이 급격하게 조정을 받으면, 이제 어제 조정을 받, 아이고, 어제 조정을 받았죠. 미국 시장이나 유럽 시장이나 우리나라도 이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번 주에. 상황은 봐야 되겠죠 또. 근데 그렇다 하면 그게 조정 시 매수의 기회로 아직은 작동할 것이고, 그때마다 이제 받쳐서 사는 그런 개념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진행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는 전혀 있지 않았던 패턴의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고, 이것 때문에 사실 이제 워렌 버핏이 개별주를 개인들은 사실 지수를 해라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개인들이 주식을 고르거나 판단할 때 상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그 얘기는 왜 드리냐면 그 미국의 리테일 쪽이나 이런 쪽, 소매 판매 쪽이나 이런 쪽에 막 들썩, 들썩들썩이고 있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이제 소매 판매나 이런 쪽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의류라든가 아니면 그 개인들의 생필품이나 이런 쪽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경기 후반부 쪽이 움직인다는 얘기 지난번에도 한번 드렸었는데, 국내 주식시장은 그런 쪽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안 좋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시장 자체의 움직임이 어 생각처럼 그렇게 녹록치 않게 움직이고 있고, 또 선, 그 대기업 같은 움직임, 대기업 지, 지수 같은 걸 보면 어, 올해 들어서 그 지수 상승 탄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 중소기업 쪽에서 탄력이 빠른 것들이 좀 상대적으로 많고, 그런 쪽에서 놓고 보면 개인들이 이 작업을 하기가 녹록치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작업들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기대치를 너무 높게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리고 항상 그 지금 이익 관점보다는 그 위험관리 관점에 약간 촉을 더 세워야 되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